이번에 또 하나 중요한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저희가 과일 간식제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법을 만들고 그 제도를 처음으로 만들었는데요. 과일 간식제는 뭐냐면 급식이 아니라 별도로 간식으로 과일이 나가는 겁니다. 급식이 아니라 간식으로 과일을 주는 겁니다. 당연히 부대조항으로 해서 국산 신선한 과일을 공급하도록 합니다. 그렇게 해서 과일의 시장을 확보하는 거죠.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과일을 공급해줘서 건강하게 키우는 장점이 있고, 동시에 우리 농민들은 과일을 판매하는 판매처를 확보하는 겁니다. 지금은 돌봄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초등학교, 유치원, 어린이집 다 이 과일 간식제가 확대되어 나갈 것입니다. 이제 과일 간식제가 만들어져서 3년째 시행되고 있는데 내년에는 처음으로 군대 과일 간식제가 실현됩니다. 이제 군인들도 과일을 간식으로 받습니다. 제가 과일 간식제를 만들면서 자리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 꿈이 군대 내무반에다가 과일 바구니를 비치하고 싶다. 우리 요즘 세상에 애들 기껏 해봐야 한 명, 두 명밖에 안 낳는데 국방의 신성한 의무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먹는 거는 전부 다 수입, 김치 전부 중국산 수입해서 주잖아요. 우리 군대 내무반에도 과일 바구니를 비치하자라고 늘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 내년에 처음으로 군대에도 과일 간식제가 전면적으로 도입이 됩니다.